새로운 민정수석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아무래도 이태영 민정비서관이 내부 승진으로 민정수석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. 그에 대한 부분은 한 달 전 이 보도가 사실 중요했는데 민주당의 한 인사는 이 전 대표가 상당히 신뢰하는 것으로 안다며 이 후보가 대선에서 승리하면 자연스럽게 중책을 맡지 않겠냐고 했습니다. 정치권에 알려진 썰로는 검찰개혁에 대해 상당히 강경하다고 알려졌는데 아마도 이 대통령께서 G7 정상회담 전에 지명하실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다만 검증 부분은 좀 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광수 전 수석이 낙마한 이유는 더 큰 건이 터질까봐 미리 사퇴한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런 부분에서 김민석 총리 후보자를 언론들이 지금 엄청나게 때리고 있는데 관련해 중요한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겠습니다.
조선일보나 동아일보나 중앙일보가 얘네 지금 정신 못 차리고 있다.
어.
때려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거의 지금 반응이 안 나온다.
네.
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제대로 지금 타격이 안 돼. 뭐 말하자면 이제 뭐 무슨 뭐 재산 논란이라느니 뭐 무슨 뭐 인사 논란이라느니 얘네가 때릴 만한 포인트가 있는 건데 지금 없지 않거든요.
아, 예, 예.
어,
근데 야당에서도 거의 반응이 안 나오고 조중동 애들도 거의 대응을 못 해요. 근데 이제 김민하 평론가의 지적은 뭐였냐면 사실 정권 초에는 어차피 허니문이기 때문에 때려도 별 타격이 안 가고 대부분 묻혀서 넘어가.
네.
우리도 실제로 그래서 별 걱정을 안 하는 거거든.
어, 어, 어,
예.
근데 이제 이 포인트에서 보면 조중동 애들이 왜 저러느냐?
어, 어.
굉장히 효율적으로 판단한단 말이에요.
어,
이런 꼴을 얘네가 처음 당해본 게 아니야. 김대중 대통령 집권기부터 해서 벌써 몇 번째 당하잖아요. 그러니까 초반에는 힘을 아껴. 말하자면 때리는 거를 지금 때려봐야 소용이 없으니까
어,
제대로 훅을 날리려고?
잘 안 해.
어.
음, 어,
근데 빌드업은 몇 개를 합니다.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과도한 수사. 과도한 수사
어,
아.
프레임이에요.
아, 예,
과도한 수사 프레임이 실제로 언제 먹혔느냐? 문재인 정부 후반기로 가면 그게 먹힙니다.
음, 예,
초반에는 안 먹혀. 그 나중에 가면 야 이거를 그러면 야당 다 쓸어버리려고 하냐, 이거 독재네? 독재 프레임은 실제로 문재인 정부 말기에 먹혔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가 그 말씀을 왜 드리는 거냐면 우리도 초반에 힘을 좀 아껴야 돼요. 왜냐하면 저희가 사실 안티조선 운동부터 해가지고 조중동 상대한 지가 20년이 넘어요.
네, 음, 네,
쟤네들의 패턴이 있거든. 초반에 누적을 잘했다가 후반기에 framing으로 잡아 들어올 때 그때 문제가 뭐냐면 초반에 언론들 너무 잡돌이 하잖아요.
음,
그러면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도 다 한 거 같고 한 6개월 동안 다 풀어내 막.
음,
뭐 이제 한겨레도 조지고 뭐 경향신문도 조지고 뭐 시사인도 조지고 막 뉴스타파 조지고 다 조져. 막 다 조지잖아. 그러면 시민들도 에너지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 3, 4개월 막 조지고 나면 다 한 거 같아. 맥을 놔요 약간. 방심해. 얘네는 그럴 때 들어옵니다. 관심이 떨어질 때 우리가 언론에 대해서 민감하게 반응하고 뭐 이럴 때는 가만히 있다가 그게 기운이 빠져가지고 슬슬 다른 데에 관심이 가기 시작할 때 치고 들어와요.
음, 음.
그럴 때를 위해서 우리도 힘을 좀 아껴야 됩니다. 필요할 때 써야 돼. 원래 에너지는 다 그냥 한계가 있는 거야. 우리가 남천동 만든 이유도 그거거든. 맨날 열내고 맨날 분노하고 맨날 화내고 그러면 힘이 빠져요.
네, 그래도 이 이슈는 오래 안 갈 겁니다. 특검 때문입니다. 윤석열 입장에서는 굉장히 머리가 아플 겁니다. 검찰 선배 조특검은 지가 잘 알겠죠. 일각의 우려와 달리 조특검은 칼을 쓸 줄 아는 검사였습니다. 그리고 언론을 잘 다루죠. 특히 조은석 특검은 감사원에서 그쪽 주류 세력들과 실제로 붙어봤고 실제로 패배하지 않았습니다. 결국 조특검 때문에 최재해가 탄핵당했는데 언플이 상당했습니다. 저는 후보가 공식 발표된 순간부터 방송에서도 바로 말씀드렸지만 이 대통령이 조은석 특검을 택할 줄 알았습니다. 특검은 6개월 전부터 민주당이 하려던 거라 조은석 택한 건 갑작스레 된 일도 아니죠. 오래전부터 이재명 대통령의 관심 속에 소통 준비된 걸로 보여집니다. 꼭 제대로 수사를 해주길 간절하게 바라며 어나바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